외국군 없으면 국방이 불가능하다는 건 굴종적 사고다. 이재명 대통령이 던진 말입니다. 하지만 지금 한반도는 단순한 군사 논리를 넘어 경제 외교 안보가 얽힌 복잡한 현실 속에 있습니다. 과연 이 발언은 진짜 자주국방을 향한 선언일까요? 아니면 정치적 계산이 깔린 위험한 카드일까요? 이재명 대통령은 군 구조 개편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인공지능, 무인기, 초정밀 미사일이 전쟁 양상을 바꾸는 만큼 단순히 장병 병력수로 힘을 과시하던 시대는 지났다는 겁니다. 한국군은 이제 장병수가 아니라 유무인 복합체계와 첨단 기술로 무장한 스마트 강군으로 재편돼야 한다는 것이죠. 근거도 제시했습니다. 북한에 비해 상비군은 적지만 예비군 이백육십만 명이 즉시 투입 가능하고 국방비 규모는 북한 지디피 전체보다 큽니다. 경제력은 수십 배, 인구는 두 배, 세계 군사력 순위 오 위라는 지표까지 내놓으며 단순 병력 숫자만으로 국방력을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외국군 없으면 국방을 못한다는 인식을 굴종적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이 말은 곧 주한미군 문제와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 지적에는 일면 타당성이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북한을 압도하는 경제력과 군사력을 갖고 있는데도 외국군 없으면 안 된다는 불안감에 사로잡히는 건 문제일 수 있습니다. 자주국방의 방향 자체는 옳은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굳이 분쟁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행동을 해야 하느냐는 겁니다. 자주라는 명분이 분쟁 억제에 기여하지 못하고 오히려 주변국의 도발과 긴장을 키우는 빌미가 된다면 국민의 안전과는 거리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주한미군이 철수한다면 가장 먼저 흔들릴 곳은 서해입니다. 지금도 중국 어선들의 불법 조업을 막기 힘든데 미군의 억지력이 사라지면 중국은 더 대담해질 겁니다. 해양 경계선을 무시하거나 나아가 인공구조물을 설치해 사실상의 점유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점차 그 구조물을 확대 고착화해 남중국해에서 했던 것처럼 기정사실화를 노릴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한국은 독자적으로 대응하기도 힘들고 만약 억지로 막으려 한다면 그 행위 자체가 또 다른 분쟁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남중국해에서 작은 암초를 인공섬으로 확장한 뒤 군사 기지화했고 지금은 되돌릴 수 없는 현실로 굳혀버렸습니다. 필리핀의 사례는 뼈아픈 경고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필리핀은 자주라는 명분으로 수빅만과 클라크 기지에서 미군을 철수시켰습니다. 그러나 불과 사 년 뒤 중국은 남중국해 미스치프 암초를 기습 점령해 군사 기지화했고 이후 스프래틀리 군도를 사실상 장악했습니다. 필리핀은 속수무책이었고 결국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미군의 순환 배치를 허용하는 협정을 다시 맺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미 필리핀 방위협력 강화협정을 체결해 미군 기지 사용을 공식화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기지 아홉 곳으로 확대했습니다. 결국 중국에게 상당 부분을 빼앗긴 뒤에야 다시 미군을 불러들인 겁니다. 한국이 같은 길을 걷는다면 안보 공백은 물론이고 국가적 자존심까지 이중으로 상처 입게 될 겁니다. 여기에 또 다른 정치적 변수도 있습니다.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틀어진다면 이재명 정권은 미국의 무리한 요구 때문에 깨졌다는 프레임을 씌우고 반미 정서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은 성남시장 시절 시 재정 위기를 이유로 모라토리엄을 선언하며 책임을 외부로 돌린 전례가 있습니다. 그때처럼 외부 압박을 정치적 명분으로 활용한다면 이번에도 미국을 겨냥한 반미 카드를 꺼내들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역사적으로도 이란과 베네수엘라는 반미를 국정 운영의 핵심으로 삼아 장기 집권을 이어갔습니다. 쿠바 역시 반미를 체제 정당성의 근거로 삼았고 니카라과의 산디니스타 정권도 반미 구호로 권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말할 것도 없고 중국도 내부 불만이 커질 때마다 미국과의 대결을 강조하며 민심을 묶어왔습니다. 이 모든 사례가 보여주는 건 단순합니다. 반미는 국민을 결집시키고 정권을 오래 유지하게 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대가도 분명합니다. 미국은 이런 나라들의 경제 제재와 금융 압박을 가했고 그 결과 이란, 쿠바, 베네수엘라 모두 경제가 무너졌습니다. 중국과 니카라과, 북한 역시 빈곤과 고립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미는 정권에는 약이지만 국민에게는 독이 된 셈입니다. 물론 이런 미국의 제재 방식을 좋게 볼 수만은 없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자신을 향해 반기를 드는 국가를 압박하는 것이 상식적인 대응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군사력 개혁, 방산 육성, 통합 국력 강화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외국군 의존은 굴종이라는 메시지는 단순한 안보 담론이 아니라 정치적 프레임으로도 작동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분명합니다. 국방의 목적은 싸우는 게 아니라 분쟁을 막는 것. 힘과 외교 두 가지 축을 동시에 강화할 때만 국민의 안전이 보장될 수 있습니다. 한국도 이 교훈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상식을 깊이 있게 생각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 진짜 자주국방을 향한 선언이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정치적 반미 카드로 이어질 수 있는 계산이라고 보십니까? 함께 생각해 볼 만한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제안해주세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